자, 짜장면이랑 같이 시키는 거 뭐죠? 무조건 뭐죠, 여러분?
탕수육이죠.
탕수육인데 심지어 탕수육도 여러분, 김치랑 먹으면 너무 맛있죠?
이거 없으면 서운하죠. 동. 아우, 진짜.
나는 짜장면에 고춧가루에 김치파거든요.
와, 고춧가루 진짜 배운 사람.
여러분 단무지파세요? 저는 짜장면에 고춧가루에 김치파예요. 네.
고추.
탕수육 나옵니다. 탕수육. 우리 돼지 찹쌀 등심 탕수육.
탕수육.
여러분 근데 여기 글씨 보이시죠?
등심이에요?
등심인데 심지어 우리 오아시스 좋아하는 거 뭐예요? 무항생제 한돈 등심.
우리 돼지.
500g이고요. 이거 아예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고춧가루 뿌리면 짱이죠.
일단 등심 탕수육이 가져다주는 그 쫄깃한 식감은 말도 못하죠. 어머!
양 진짜 여러분 잘 만들었죠.
우와.
정말 균일하고, 예, 심지어 찹쌀이랑 타피오카, 여러분 그거 알죠?
양이 무슨 일이에요. 네.
왜 우리 펄 있잖아요.
그 펄. 그 버블티 펄.
버블티 펄에 들어가는 그 타피오카 가루 같이 섞어가지고 튀김옷 자체가 얇게 느껴지시죠?
쫀득한 그거요. 네.
여기에다가 여러분 저희가 소스를 같이 동봉해드리는데 어렵지 않아요. 어차피 요 소스
근데 저기 안에 들어있는 당근도 보이고요.
당근 보세요. 당근, 양파, 오이, 파인애플 해가지고 여러분 요거는 에어프라이어에 에어프라이어 180도에 12분에서 15분 정도 하시면 되고요.
세상에. 양파, 오이. 네. 진짜 실하다.
소스는 전자레인지 한 3분 정도만 돌리셔서, 자, 부먹이세요?
3분. 네.
찍먹이세요?
아우, 당연히 찍먹이죠.
아, 찍먹이에요?
아, 그럼요.
어떡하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무섭네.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근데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부먹 찍먹 생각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어라.
그거죠. 자, 갑니다.
<laughs>
자, 소스랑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자, 탕수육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저희가 에어프라이어에 180도에서 12분에서
네. 세상에.
15분 정도. 아, 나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탕수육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그러면 이렇게 반만 부으면 안 돼요? 여기 반만? 와, 이 접시 완전 뜨겁다. 반만 부어놓을게. 이렇게 요만큼 붓고 현정님 찍어 먹게 해줄게요.
어머!
아, 다 붓고 싶어.
<laughs> 아, 그래요?
저는 부먹이거든요. 요만큼만 하고 이제 현정님 찍어 먹을 거 조금만 더 해서
아우, 감사합니다. 와, 파인애플 툭툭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현정님 찍어 먹을 거 좀 남겨줄게요. 이쪽 보세요, 여러분. 이쪽 보세요. 그냥 조금만 부어놨어요.
세상에. 네?
조금만 부어놨어요, 여러분.
지금 보면서도 일단 눈이 너무 즐거운 게요. 저 걸쭉한 저런 탕수육 소스랑 그리고 빠지면서 온 탕수육에 양파에 당근에 이게 그냥 저희가 따로 채 썰어서 넣은 게 아니라 안에 들어있어요.
그쵸? 와, 윤기 봐. 매장에서 먹을 땐 무조건 부먹.
응?
자, 파인애플 보시고요.
그치, 그치, 그치.
오이, 당근 다, 오이, 당근, 양파.
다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죠.
어메, 진짜 다 들어가 있고요. 진짜 이거랑 짜장면의 조화는 뭐.
저는 근데 여러분 혹시 저처럼 드시는 분 계실까요? 저는 사실 제일 처음 탕수육 시키면 이 그냥 고기째로 먼저 맛을 보는데 어떻게 맛보냐면 제가 간장 갖다 달라고 했잖아요.
네. 아,
간장에 식초에 고춧가루 만들어서
진짜 맛 잘 알으시네요, 주연님.
저는 고기부터 일단 맛을 보거든요.
소리 보세요.
이 집 좀 하네.
이 집 좀 하네. <laughs> 근데 진짜 탕수육 맛있으려면은 소스도 소스지만 고기랑 되게 쫀득하다.
제가 돼지 잡내 감별사 자격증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완전 쫄깃탱글이에요.
쫄깃탱글.
우리가 에어프라이어에 한 거죠. 진짜 맛있다.
에어.
현정님 있잖아, 이거 나 이거 한 번만 먹어줘.
네.
이거 간장에
알겠습니다. 아, 어제부터 신세계 많이 만나네요.
이게 고기 소스가 아예 안 묻어있는, 고기를 하나 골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그 다음에 간장에만 먼저 먹어봐요.
저도 이제 졸업했으니까 어른의 세계에 한번 발을 담가보겠습니다. <laughs> 어른들은 이렇게 드시는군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무항생제 한돈 등심 탕수육 여러분 드셔보셨나요? 한돈 등심 탕수육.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진짜 너무 맛있죠? 고기 너무 맛있죠?
이게 뭐죠?
아,
와, 진짜, 와, 너무,
탕수육 끝났네요. 탕수육 끝났어요. 진짜 맛있네요.
와, 근데 그 등심이 진짜 한돈이어서 너무 쫄깃하고 튀김옷이 진짜 작살이에요, 여러분.
저는 왜 찹쌀탕수육은 특히나 저는 왜 이 부먹을 권해드리냐면 얘네가 소스에 젖어야지 조금 더 쫄깃거려져요.
너무 맛있다.
그냥 찹쌀만 쓴 것도 아니라 찹쌀이랑 타피오카 가루 같이 썼습니다.
네.
지금 정기 배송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정기 배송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정기 배송이 가장 할인 혜택이 큽니다, 여러분.
35%. 저는 이거 파인애플이랑 하나씩 하자. 이거 너무 맛있겠다.
진짜 여러분들 아시죠? 그 탕수육 소스의 꽃은 파인애플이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연기 폴폴 나는 거 봐, 세상에.
우리 카메라 감독님 지금 탄식하세요.
또 힘드시죠?
<laughs> 어머, 어쩌면 저렇게 소스가 또 착 감기는, 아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방송 힘들죠, 여러분? 와, 맛있겠다. 해가지고 이 찹쌀 탕수육은 소스에 젖어 있어야지.
네. 그니까요.
이거 봐. 아까는 바삭한 소리만 많이 났잖아요.
네.
지금은 그 찹쌀이랑 타피오카 가루랑
이렇게 살짝.
부먹 찍먹.
아우, 춤춰요, 춤춰요.
찍먹 찍먹.
<laughs> 저 찍먹, 찍먹. 저는 찍먹파 여기 모이세요, 여러분들. 찍먹파 모이시고. 자, 저는 근데 너무 좋은 게 일단 한 입 크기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딱 한 입 크기로 잘라져 있으면서 나는 뭐랑 먹을까나. 저는 요거랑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쫄깃거려.
피클드 오이랑 당근이랑 야채랑 같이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아우 고기 쫄깃거려.
그리고 이거에다가 아시죠? 그 양배추 살짝 썰어가지고 케요네즈 해가지고 같이 또 많이 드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 맛있겠다. 당근이랑 오이랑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 뭐 착향료, 감미료, 보존제 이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가고 향미증진제, 조절제 해썹에서 생산했습니다.
네.
해썹 인증기관에서.
아우, 저 하나만 더 먹을게요. 너무 맛있네요.
맛있죠?
그리고 이게 한 입 크기예요. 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니까. 맛있지 뭐.
튀김옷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고 그 타피오카 가루랑 찹쌀가루랑 되게 잘 만난 느낌?
그치.
쫀득쫀득거리면서 그 등심이 여러분들 그 되게 텐션감이 좋은 부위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튀김옷이랑 조화가 너무 맛있어요. 어우, 너무 맛있다.
고기 쬐끄만 거 하나만 주세요.
아, 진짜.
요 조합을 또 알고 계실까요? 요 짜장면, 아까 해놓은 짜장면이랑 고기 육삼냉면처럼
아, 진짜. 뭐죠 이게? 그 탕쌈냉면, 탕쌈 짜면인가요?
탕쌈 짜장면, 탐상 짜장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탕쌈 짜면. <laughs>
탐상. 고기랑
네.
미쳤다, 미쳤어.
아, 진짜. 주연님 오랜만에 졸업의 향을 느껴보시네요. <laughs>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일단은 통밀면이 가득 들어간 우리밀 짜장면이랑 그리고 우리 무항생제 우리 돼지 한돈 등심이 들어간 찹쌀 탕수육 500g. 가격 혜택 보세요.
탕수육 가격 봐봐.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중식당 한번 가시면 탕수육 시킬 때 중짜 시킬까 대짜 시킬까 고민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격이잖아요.
겉바속촉. 그 튀김옷은 쫀득쫀득.
네?
짜장면에 싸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하나 먹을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우.
짜장면이랑 싸서 먹으니까 진짜 하나 먹어요, 여러분.
저도 하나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저도
짜장면이랑 같이 탕수육이랑 싸서 먹으니까.
짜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졸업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진짜. <laughs> 저희 어머니가 농담 안 하고 식사하시다가 우셨어요. 제가 졸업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오래 걸린 거야.
<laughs> 아, 우셨어요. 진짜 들어가는 것보다 졸업이 더 힘들다 그러시면서.
네, 시청자 4,000분 아, 죄송해요.
자, 이렇게 한번 저는
오늘 파김치랑 이런 걸 준비 못했구나. 파김치 기절인데 또 짜장면에. 여러분, 짜장면에 파김치 기절이거든요.
우리 오늘 점심 이걸로 다 먹자. 드디어 학비 탈출. 너무 맛있지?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죠?
진짜 너무 맛있고 어쩌면 이렇게 또 다 말문이 막혔습니다.
여러분 진짜 말문이 막히네요.
너무 맛있어.
말문이 막혀요.
어우, 말이 안 나와요. 여기 하나 더 싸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 먹는다.
저 원래 한 입씩밖에 안 먹는데 <laughs> 오늘은 두세 입씩 먹을까 봐요. 자, 이렇게 싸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주연님 진짜 정기배송 주문 완료. 자, 지금 꾸러미 하시는 분들 거의 없고 정기배송 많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자, 고기랑 돌려파.
저는 돌려파. 돌려가지고 이게 쌈이죠, 여러분들.
저 안에 지금 탕수육 고기 들어가 있고 파김치 최고지.
보이시죠?
진짜 다음 방송 꼭 준비할게요.
고춧가루도 살살 뿌려야 되는 거 아시죠?
저는 파김치도 괜찮고 그 오아시스 거 고추, 아사기 고추 버무리 그것도 된장도 맛있을 것 같아. 잘 먹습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많이 먹어야 돼요. 해서 자, 다음 그 다음.
감사합니다, 오아시스.